안녕하세요. 작전동교회 조성란 권사입니다. 저에게 감사생활이란 작전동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어려서부터 작전동 교회를 저희 가정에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 교회가 없었다면 저희 가정은 어떻게 됐을까요? 어머님의 기도가 어떻게 됐을까요? 어머님의 기도가 있었기에 저희가 우리 가정이 복을 받고 감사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주님이 주시는 이 작전동 교회가 44년 전에 이 교회에 이 작전동 교회 세워주신 하나님, 또 우리 가정에 오신 주님을 믿지 않고서는 저희들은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시절 때는 다 가난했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 의지하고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 가정에 우리 작전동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또한 이 교회에서 기도 생활을 하신 홍정수 권사님, 주님 아시지요? 비록 없이 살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저희 가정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또한 어머님의 눈물의 기도가 저희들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또한 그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 김의증 원로 목사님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우리의 신앙의 영적인 아버지지요. 그 밑에서 자란 우리 오빠 세대, 우리 세대죠. 조성만 목사님을 키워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원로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또한 우리 밑에 자녀들, 오빠에게도 또 목사님이 하나 나왔지요. 저에게도 또 목사님이 한 분 주셨습니다. 할머니의 기도, 또 시댁의 어머님의 기도, 외할머니의 기도가 이 작전동교회에서 있었던 것처럼 저도 기도하는 엄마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. 또한 우리 김씨 가문의 시어머니의 기도처럼 목사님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고 평생 기도해 주셨는데 우리 유리가 그거를 이어받아서 지금 목사님이 되셨네요. 저에게는 딸이지만 또한 그 교회 부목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잘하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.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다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주님이 그와 함께 하시면 모든 계획을 사람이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은 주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 가정과 우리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우리 김누리 목사님과 조강희 목사님 잘 이끌어 주셔서 주님이 그 걸음을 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또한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흔들어 복을 주시는 것, 흔들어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. 누구 못지않는, 어느 가정 못지않는 우리 가정이 복되고 멋진 삶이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. 모든 것 주님이 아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.